팔 과 문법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오형식 동사 enable 이라고 나왔는데요. 이 말이 오형식이라는 거지 사실은 들어가 보면 어떤 얘기냐면 enable이라는 동사가 나오면 그 뒤에 목적어가 오고 그 다음에 to부정사가 온다 해서 이 목적어가 이 행동을 할 수 있게 하다, 그러니까 누가 뭐뭐 하는 것을 가능하게 하다라는 그런 의미로 쓰이는 문장입니다. 이때 enable이라는 동사는 이 뒤에 목적어 그 다음에 to부정사가 항상 온다는 점 예문이랑 한번 확인해 볼게요. All your senses enable you to remember many things. All your senses, 너의 모든 감각들이 enable이 동사인 거죠. 가능하게 한다. 네가 기억하는 것을. 그러니까 여기서 뒤에는 기억하는 주체가 되는 건 누구? You라는 거죠. 네가 많은 것을 기억하게 해준다. 이런 얘기입니다. Money will enable you to do anything and everything. 돈이 enable 가능하게 해준다는 거예요. 뭘? 네가 to do anything and everything. 어느 것이든 모든 것이든, 그러니까 어느 것이든 할 수 있게 하고 또 모든 것을 할 수 있게 해준다. 어, 이거는 yes and no예요. 사실일 수도 있고 사실이 아닐 수도 있죠. 왜냐하면 돈 갖고 할 수 없는 것도 있으니까. 책 제목 중에 있잖아요. 돈으로 안 되는 것들. 그렇죠? 사람 일이 돈으로 안 되는 게 얼마나 많은데. 그래서 enable 말고도 음, 우리가 배웠던 뭐 want나 tell이나 뭐 allow나 이런 것들도 다 이 뒤에 목적어가 오고요. 그 다음에 to부정사가 옵니다. 그쵸? 그 해석의 공통점은 뭐냐면 이 목적어가 이 행동을 하는 것을 원하다, 하라고 말하다, 뭐 하는 걸 허락하다. 여기서는 뭐 이 목적어가 이 행동을 하는 것을 enable이라는 게 가능하게 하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목적어가 이 행동하는 것을 가능하게 하다 그런 뜻입니다. 자, 그럼 이제 형성평가 골라볼게요. 어, 어법상 잘못된 곳을 찾아 바르게 고쳐 쓰시오. 잘못된 거를 찾아야 되네. 그쵸? The program enables students learn online. 그 프로그램은 학생들이 온라인으로 배우는 걸 가능하게 한다. 자, 아까 우리 형태가 뭐뭐라 그랬어요. enable 뒤에는 뭐가 온다고? 목적어가 오고 그 다음에는 그렇지. to부정사가 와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쵸? 여기다 to 쓰면 됩니다. To learn. 그래서 학생들이 배우는 것, 학생들이 온라인으로 배우는 것을 가능하게 한다. 이 번 가볼까요? This system enabled the company to successful. 이 시스템, 이 체계가 enable 동사고요. 가능하게 한다. 누구를 가능하게 해? 회사를. 회사를 뭐 하도록 가능하게 해? 성공하도록, 성공, 그 회사가 성공하는 걸 가능하게 해준다. 자, 우리 배울 때 enable 목적어 그 다음에 to 다음에 뭐 와야 돼요? 동사 원형 와야 되잖아. 그쵸? 근데 successful은 뭐지? 동사가 아니라 성공적인이라는 형용사야. 그러니까 이 앞에 뭐가 있으면 될까? To, 그렇지. 동사 써주면 돼요. To be successful. 성공적일 수 있도록 도와 가능하게 한다 이런 얘기죠.
삼 번 볼게요. Someday, 언젠가는, 미래의 언젠가는, 언젠가는 there will be shoes that enable we to fly. 언젠가는 there will be shoes, 이런 신발이 있을 거야. 어떤 신발이냐면 대시 꾸며줘. Enable, 가능하게 해주는 거죠. 누가? 우리가 나는 걸 가능하게, 우리가 날아다닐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신발이 나올 거야. 이런 얘기인데요. 아까 enable 뒤에는 뭐 온다 그랬어? 목적 온다 그랬죠. 근데 we는 우리는 이라는 주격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목적격으로 바꾸면 돼요. We 해당하는 거 우리를 us가 되겠죠. 그래서 um, someday there will be shoes that enable us to fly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두 번째 형태는요. 부정대명사라는 뜻인데 이때 부정은 뭐 부정적이다 이럴 때 부정이 아니라 뭐 여기 나온 것처럼 indefinite, 정해지지 않았다는 뜻이에요. 정해지지 않은 그런 대명사들. 불특정한 사람이나 사물 또는 일정하지 않은 수량 등을 나타내는 대명사로 대표적인 것이 one, no one, other, another, all, both, some, several, anybody, nobody, none 등등이 있다. 형태 한번 볼게요. 둘 중에서 하나와 다른 하나를 가-, 나타낼 때. 자, 이건 둘밖에 없을 때야. 그러니까 하나 빼면 남은 건 뭐? 다른 하나가 되겠죠. 그래서 one, the other. 그럼 하나는 다른 하나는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둘밖에 없으니까 하나는 그리고 다른 하나는 나머지 하나인 거죠. 정해져 있기 때문에 여기다 the를 쓰는 거예요. 셋을 하나씩 나타낼 때 셋, one, 하나, another, 또 하나죠. The third는요, 나머지 세 번째 정해져 있어. 세 개 중에니까. 귤이 세 개밖에 없어. 하나는 내가 먹고 하나는 동생이 먹었어. 그럼 나머지 하나는 누가 먹어? 이렇게 말할 때 one, another, the other 혹은 the third, 세 번째 것이라고 막 이때도 역시 정해져 있기 때문에 the other예요. 그 다음 세 번째는요. 정해진 다수를 하나와 나머지로 구분할 때, 나타낼 때죠. 이런 거야. 한 반에 이렇게 서른네 명이 있어요. 서른네 명 중에 한 명이 부씨야. 그리고 나머지 애들은 다 나머지 성이겠지 뭐. 부씨 아니고 나머지라고 해보자. 그러면은 자, 이 한 명은 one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나머지 몽땅 다는 the others예요. 자, 여기도 일정한 패턴이 있죠. others인데 정해져 있어. 나머지가. 그럴 땐 앞에 the를 붙인다고. 아까도 둘 중에서 하나가 정해졌을 땐 the 붙인다 그랬잖아요. 안 정해지면 그냥 다른이야. 근데 정해졌을 땐 the를 붙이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the others 그러면 나머지 몽땅 다예요. 이번에는 정해진 다수를 두 무리로 나눌 때, 그러니까 이번에 한 명만 딱 하는 것이 아니라 무리가 이렇게 있어. 그럼 적당히 이렇게 딱 나눌 거야. 그래서 몇몇은 하고 some. 그리고 그 나머지들은 이렇게 말할 땐 the others 합니다. 이때는 한 명만이 아니라 여러 개를 뺄 때 some. 일부는 이렇고 the others, 그 나머지 역시 정해진 거죠. 정해진 건 the others예요. 나머지들은. 오 번. 자, 이번엔 정해지지 않을 때는 어떤 차이가 있나 보세요. 정해지지 않은 다수를 두 무리로 나눠. 그럴 때는 이게 boundary가 없는 거야, 경계가. 그래서 그냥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은 부산을 좋아해. 그리고 또 다른 사람들은 제주도를 좋아해. 예를 들어 우리 여름 휴가지를 어디 갈까 이렇게 말할 때 어떤 사람들은 부산을 좋아해. 다른 사람들은 그냥 others예요. 정해지지 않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은 제주도를 좋아해. 그럼 또 다른 사람들이 또 있을 수 있다는 거야. 이때도 또 others예요. 이때는 정해지지 않으니까. 그죠? 그냥 others입니다. 그러니까 일단 처음에 무리 지을 때 some이고요. 어떤 일부는. 나머지는 그냥 다 others로 가는 거야. 그래서 정해져 있을 때랑 정해지지 않았을 때 차이는 뭐라고요? 범위가 정해져 있으면 앞에다가 the를 붙이면 된다고. 정해지지 않았을 때는 그냥 쓰면 되지, 없이. 그죠? 자, 그럼 이제 형성평가 풀어볼게요. 음, he has three brothers. 범위가 정해졌네. 그는 세 명의 남자 형제가 있어요. 한 명은 다섯 살, 그리고 또 한 명은 여덟 살, 그리고 나머지 하나, 그러니까 the other죠. 나머지 하나는 열세 살이래. 그러면 할 때 어떻게 한다 그래서 하나는 one, 또 하나는 another 하면 되죠. 셋이니까. One, another is eight, and the other is thirteen. 이 번. Some people like baseball. 어떤 사람들은 야구를 좋아해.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축구를 좋아해. 그럼 여기를 others를 써야 될까? The other를 써야 될까? 정해져 있을까? 나머지는 그럼 야구 좋아하고 나머지 사람들은 몽땅 다 축구 좋아해? 아니잖아. 그죠? 어, 난 배드민턴 좋아하는데? 어, 나는 당구를 좋아하는데? 이럴 수 있잖아. 그죠? 그러니까 정해지지 않을 때는 뭘 한다고? 그냥 others 하면 됩니다. 다른 사람들은 축구를 좋아해. 삼 번으로 갈게요. I have three foreign friends. 자, 역시 범위를 정해줬습니다. 나는 외국인 친구가 세 명이 있어. One is from America. 한 명은 미국에서 왔고, are from Japan. Are 두 명인가 봐. 그쵸? 일본에서 왔대. 그러면 셋 중에 한 명 빼고 나머지 둘이잖아. 뭐라 그러면 돼? 그치. The others 그러면 되겠죠. 나머지들은, 나머지 사람들은 몽땅 다 일본에서 왔다. 이러면 됩니다. 자, 팔 강 문법 설명 끝냈습니다.